안녕하세요, 이성용 프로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스윙에 의해 볼이 히팅이 되는 것과 그 다음에 팔과 또 일부러 볼을 치려고 하는 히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평상시 때는요, 스윙에 의해서, 스윙에 의해서 임팩트를 만드시는 것이 좋고요. 그 다음에 바람이 불거나 또 컨트롤샷, 또 럭다운샷을 할 때 팔을 이용해서 볼을 히팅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팔을 너무 과도하게 사용을 하신다든지 또 손목 자체를 너무 과도하게 사용하시게 되면 볼 자체의 정확한 임팩트를 만드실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팔로 히팅을 하시더라도요, 몸을 이용해서 몸에 의해서 팔이 볼에 진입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제가 두 가지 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몸으로 스윙에 의해서 임팩트가 되는 것입니다. 자, 두 번째는요, 바람이 분다든지 아니면 벙커에서 아니면 디봇에서 좀 더 팔을 사용해서 더 가파르게 히팅을 하려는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팔을 사용을 하시더라도 몸과 같이 몸에 의해서 팔이 사용하시도록 사용되도록 움직이셔야 합니다. 자, 지금처럼 히팅의 임팩트를 만드시게 되면요, 볼의 탄도가 낮게 출발을 하게 되고요. 또 그린 위에서는 빨리 스핀이 먹어서 훨씬 더 핀 주위에 또 핀 주위에 볼을 떨어뜨릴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, 잘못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핀에 가깝지 않고 본인이 보내려지, 보내려고 하는 방향보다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항상 히팅을 하던 또 스윙을 하던 몸에 의해서, 큰 근육에 의해서 임팩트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